성원이 되었으므로 제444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제2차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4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현재 위원님들이 질의에 성실히
특별교부금, 지자체 전입금 등을 사업으로 제주형 자율학교 프로그램 운영.
김승준 의원님께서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청 같은 경우에도 시설비가 좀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 제가 생각을 갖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방채라도 좀 발행해가지고 이런 시설 같은 경우에 좀 해야 되지 않겠느냐 저는 이제 생각을 좀 가져보는데 우리 국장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27년, 28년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다음은 강봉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역에서 보면은 이제 신제주 쪽으로 많이 가거든요.
예, 예.
예. 이게 읍면 지역에서 도서관이나 영어학습관 쪽에 이렇게 시설을 해준다면은 참 아이들이 좀 이용하기가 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부교감님 생각에는 어떻습니까?
강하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초 교육청의 설명은 이거 도의 부담은 전혀 없습니다. 우리 교육청에서 인건비를 다 부담할 거다. 인력만 제공해 달라. 예, 그런 걸로 해서 시작했었는데 이게 2년이 됐나요? 예, 몇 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바로 도에 이런 예산 부담을 전가하는 부분, 예, 이런 부분이 좀 신중하지 못했다.
고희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예산들이 삭감되었고 증액된 예산이 지금 학교 신설과 관련된 예산이 지금 거의 600억 넘게 증액이 되었죠. 도교육청의 그 선택과 집중은 제가 보기에는 학교 신설에는 집중되었으나 당장에 필요한 안전과 교육환경 개선과 교육활동 보호와 교육과 관련된 예산들은 오히려 소홀히 된 것이 아닌가.
김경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특수학급 신증설을 위해서 우리 제주도 교육청이 정말 무던히도 많은 노력을 해왔고 상당한 성과를 이룬 것 같습니다. 2024년도에 14학급, 또 2025년도에는 올해는 최종적으로 27개 학급이 신증설된 겁니까?
예.
그동안 특수교육 과밀학급 해소를 위해서 애써주신 모든 관련 공직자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이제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김계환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교육감님 공약에 보면 미래교육 강화라든지 기초학력 보장이 있더라고요. 우리 유아 및 초중등 교육 분야에서 예산이 847억 원. 이렇게 대규모로 삭감되는 것은 미래교육 기초학력 보장 예산을 이제 희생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우려가 저는 생각 들거든요. 이러한 구조조정이 어쨌든 우리 교육감님께서 우리 공약과 정책 기조에 부합하다고 보십니까?
다음은 박두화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감께서도 그 답변에 공감을 하셨고요. 한 개의 시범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2026년 예산안에 보면 아침 도시락과 관련된 예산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교육행정 질문 때 교육감님의 약속인데 아침 도시락 사업이 미편성한 사유하고 그리고 혹시 추진 경과 있으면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송영훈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4.3 평화 인권교육 운영 계획을 통해서 제주 4.3의 의미를 확산하고 평화와 인권의 가치를 함양하기 위한 노력을 추진을 한다라는 이제 보도자료도 내셨어요. 우리 교육청에서도 평화와 인권에 대해서 많은 역할들을 해주셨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산서에 보면 평화, 인권교육 활성화 지원 사업들이 빠져 있고 또 인권교육과 관련한 예산들도 많이 감액 편성되어지고 있어요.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양영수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 인프라가 가장 큰 학교가 13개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에 우리 아이들이 미래를 고민하고 가족과 함께 있을 수 있는 공간의 약속을 못 지키고 있는 이 모습은 어떻게 봐야 되죠? 관심과 기대가 너무나 큰데 이제 사업 설계비조차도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을 어떻게 지역에 이야기해야 될지 난감합니다.
그 당사자들에게 희망 고문이 4년, 23년 모두 공고 대비 절반 수준에 채용되고 있는데 또 올해 같은 경우도 20명 모집에 11명 지금 모집 채용되고 있죠.
예, 맞습니다.
현재 근무 인원이 9명에 불과한데 30명 이상을 목표로 하는 것은 현실적이지 않다. 양적 운영보다 내적 내실에 더 우선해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지적이 있거든요.
이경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AI로 해서 여기 보면 뭐 조리 종사자의 신체 부담도 크게 완화되었고 조리 중 심박수 증가율과 피로 통증 주관적 불편감 역시 전반적으로 감소한 것으로 확인된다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이 생각을 너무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로봇식 조리 요구를 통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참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렇다면 1억 4천만 원으로 된 거로 알고 있는데 올해도 이 예산은 확보가 됐습니까?
이남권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농어촌 전형이 대학교 입시 과정에 미치는 영향, 이런 부분들 때문에도 지역에 오시는 분들 많아요. 그분들은 저희들이 예산을 주고 단문만 빼고, 지금 우리가 인구정책에서도 보면 10대하고 30대, 40대가 많이 유출이 되잖아요. 그분들이 지금 교육 쇼핑 왔던 분들이 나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숫자적인 부분은 있죠. 많이 늘었을 겁니다. 표면적인 숫자에 좌지우지하지 말고 그 안에 평가 부분이라든가 그 안에 내면도 교육청에서 좀 살펴봐야 된다.
현기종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고와 여상이 일반고로 전환하지 않습니까?
네.
예. 이거 전환으로 인한 읍면동 이제 세화고등학교라든가 한림고라든가 이쪽에 어떤 교육 경쟁력이 약화되는 것에 대한 어떤 대비책은 있으신지. 왜냐하면 먼 거리까지 시내 학생들 안 가면 선호하겠죠. 이제 제주 여상이나 제주고 쪽으로. 이거에 대한 대책은 어떤 거 있으십니까?
홍인숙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스포츠클럽 지원 사업, 그리고 학생 선수 육성 지원, 학교 스포츠클럽 대회 운영, 도민 장애인 체육대회, 생존 수영 교육 운영비 등 이렇게 삭감이 감액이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비만군 학생 비율이 34.5% 전국에서 두 번째로 심각하다 하시고, 그리고 학교 체육에서 학생 건강에 대한 관심을 적극적으로 표현하시는 지금 교육청의 기조와 맞는지.
예, 신민철 행정부교육감님. 제주의 인구 감소가 이제 학교 학생 수 감소로 이어지고 있고요. 또 이제 그에 반면에 그 표선 IB 학교나 아니면 영어교육도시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인구가 늘어납니다. 여기에서 보면 교육의 힘이 굉장히 크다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인구 유입의 교육의 힘이 크다. 그러면 이거에 대한 도교육청에서는 어떤 교육의 힘을 빌어가지고 제주도의 인구 유입을 위한 어떤 정책을 펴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에서의 어떤 구성원끼리 협의가.
저희들은 기존의 사상과 관련돼서는.
신민철 행정부교육감께서는 오후에